안녕하세요. 저는 KTJ의 고등학교 1학년으로 재학 중인 17살 강은비라고 합니다. 저희 엄마가 국제학교에 알아보던 중에 이제 말레이시아에 KTJ라는 국제학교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는데, 또 이제 국제학교다 보니까 다양한 인종의 사람들을 만나고 다양한 문화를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누릴 수 있을 것 같기도 해서 왔고, 또 명문대학 진학률이 좋다고 해서 오게 되었습니다. 중학교 1학년 때 그때 처음으로 와서 약 3년 반 정도 지났습니다. 저희 학교가 진짜 넓고 다양한 시설들이 있고 다양한 서포트를 학생들에게 제공해 주는데, 그런 시설들을 자유롭게 누리고 다방면에서 서포트를 받을 때 내가 정말 이 학교에 잘 왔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. 영어를 초반에 못했어가지고 처음에 친구들이랑 의사소통하고 영어로 수업을 듣는 것이 가장 힘들었던 것 같아요. 저는 영어 단어에 좀 더 집중을 할 것이고, 또 이제 가족들이랑 더 많은 추억을 만들고 사진으로 프린트를 해서 말레이시아에 가져오려고 했을 것 같아요. 준비는 입학시험 3달 전부터 꾸준히 영어를 공부를 했었는데, 원어민과 화상통화로 speaking에 대한 두려움을 줄였고, 또 영어 단어를 정말 많이 외우려고 노력을 했었고, 인터뷰 질문들을 미리미리 이제 대답하는 법을 준비를 했고요. 딱 시험을 그 준비한 기간 동안은 정말 힘들었지만 입학에 합격한 소식을 듣고 난 이후로는 정말 뿌듯하고 기뻤어요. 이제 외국 아이들도 대화가 안 되더라도 어느 정도 친하게 지낼 수 있었던 게, 그 친구들이 먼저 다가와서 여러 한국은 어때? 이런 질문들도 많이 해주고 되게 편견 없이 편하게 대해줘서 외국 아이들이랑도 어려움이 크진 않았고, 주로 친한 친구들은 대화가 안 되기도 하다 보니까 한국인들이랑 조금 더 친하게 지냈던 것 같아요.
캠퍼스에 있을 때는 만나지 못하니까 화상통화나 문자로 주로 연락을 많이 주고받고 또 1년에 3번씩 긴 방학이 있기 때문에 그때마다 한국을 가서 친구들을 만나기 때문에 꽤 자주 만나는 편이에요. 처음에 왔을 때는 말레이시아 음식이 잘 맞진 않았지만 급식이 다양하게 나와가지고 급식이 입에 맞지 않는 친구들도 음식을 거르진 않을 것 같아요. 확실히 한국이랑 비교했을 때 여기서 제가 공부 스트레스를 덜 받는 것 같아요. 왜냐하면 교실 분위기도 되게 자유롭고 그리고 애들이 진도를 다 같이 맞추어서 나가니까 공부에 대한 부담감은 덜 받는 것 같아요. 기숙사 생활하는 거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요. 여기서 살아가면서 제가 독립성을 기를 수 있고 또 학창 시절에 친구들이랑 같이 생활한다는 그런 값진 경험을 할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. 저희 학교에 상담사 선생님분이 계시는데 개인적인 문제에 대해서 그 선생님이랑 이야기를 할 수도 있고 그 선생님이 정서적으로 지원도 해주시고 또 특히 저학년 기숙사에는 선생님들이 학생들을 더 신경 써주시려고 하는 게 있어요. 감정적으로도 많이 지지해주시고 많이 챙겨주셔요. 수업에 적응하는 거는 4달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. 영어가 부족했기 때문에 수업을 듣는데 어려움이 있었고 그 4달 동안 열심히 계속 영어를 하다 보니까 더 이상의 큰 문제는 발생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. 영어이긴 해요. 왜냐하면 글을 분석하고 또 문단을 작성해야 되니까 그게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. 수학이요. <laughs> 수학이 한국보다 난이도도 쉽고 간단하다 보니까 대부분의 한국인들이 수학은 편하고 쉽게 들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과목마다 다르긴 한데 공통적인 과목은 보통 20명에서 25명 정도 있고요. 약간 영어 보충 수업 같은 경우는 선생님들이 학생들에게 집중을 더 많이 해야 되는 수업이기 때문에 한 반에 5명에서 10명 그 정도 있어요.
말레이시아인 30% 그리고 말레이시아계 중국인이 40% 정도 되는 것 같고 한국인 10% 그리고 나머지는 되게 다양한 국적의 친구들이 있어요. 예를 들면 일본인, 인도네시아인, 중국인, 또 파키스탄 친구들도 있고. 저는 시작이라고 말할 거예요. 왜냐하면 제가 여기를 새로운 곳에 처음 와보기도 했고 또 여기서 새로운 사람들과 문화를 경험하고 또 저에게 새롭고 다양한 기회들이 주어지기 때문이에요.